아똥이 채똥이 TV입니다.
채똥이 TV입니다. 오늘은 엄마가 사준 팝핑보바를 먹어볼 거예요. 팝핑보바는 개구리 알처럼 생겼네요. 팝핑보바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망고고 저건 리치 맛입니다. 입에서 깨물면 그냥 터지네요.
아똥이는 어때요?
맛있는데 리치 주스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서로 바꿔 먹는 건 어때요?
망고 주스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죠?
맛있어요? 또
근데 이거 터지고 나고 국물만 빨아먹으면 껍질이 남아가지고 껍질만 먹어도 맛이 없습니다.
얼려 먹으면 어떨 것 같아요?
얼려
다 부서질 것 같아요.
먹으면 이 개구리 알처럼 생긴 팝핑보바가 얼음처럼 돼가지고 바삭해질 것 같습니다.
바삭해졌나요? 아니에요?
이건 좀 물렁물렁하네요.
어떤 맛이 더 맛있나요?
리치가 맛있는 것 같아요.
전 망고가 맛있네요.
그럼 다시 바꿀까요?
네, 바꿀래요.
하지만 전 둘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먹방 시작! 누가 누가 잘 먹나?
개구리 알이 그냥 펑 터지네요.
어디에 먹으면 좋을까요?
가운데 부분을 그냥 이빨로 턱 터뜨리면 바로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더울 때 냉장고에 시원하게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구독자 친구들한테 안녕 인사해 줄까요?
안녕.
안녕!